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만약에 좀 이런 식으로 잘못된 시그널이 있을 때는 시간 낭비를 하지 말라는 뜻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 이 업계가 다 그러니까 니네들도 뭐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포기하고 거지같이 일을 해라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갈려도 싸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시그널이 있을 때는 그만둬도 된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미용실 안에 있는 샵인샵을 갔어요. 명동에서 오래된 미용실 안에 있는 샵인샵을 갔는데 첫 출근을 했는데 미용실 원장님이랑 우리 원장님이랑 둘이 싸운 거야. 미용실 원장님이 일방적으로 화를 내면서 그 우리 네일샵에 있는 물건을 다 때려 부셨어요. 나 첫 출근한 날인데. 첫날 나 첫 출근했는데 막 다 때려 부시고 막 난리를 친 거야. 그 미용실 원장이 막 난리를 치면서 왁스, 그때는 왁싱도 같이 했으니까 막 왁스도 막 다 뒤집어 엎고 막 바닥에 막 다 쏟아버리고 막 이래버린 상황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다음날 오픈을 내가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하씨, 어떻게 해야 되지? 나 그냥 짤까? 이랬는데 그냥 출근을 했어요. 출근을 해갖고 솔직히 거기도 그때 도망갔어야 돼. 그때 내가 보고 바로 쬐어야 됐는데 아침에 출근을 했는데 이제 너무 이제 답답한 거예요. 이걸 내가 어떻게 다 치워. 막 그 왁싱 그 왁스가 막 바닥에 막 다 떨어져 있고 막 파라핀도 다 쏟아져 있고 막 이런데 이걸 내가 어떻게 치우지 막 이러고 있는데 아무튼 그래갖고서는 이제 막 치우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뒤로부터는 이제 계속 일을 했어요. 일을 했는데 그 원장은 그러니까 아줌마에서 할머니 중간쯤 되는 분이었어요. 아줌마에서 할머니의 중간쯤 되는 분이었는데 원래 그 미용실 직원이었대요. 미용실 직원이었는데 미용실에서 약간 당연히 미용 기술은 없고 그냥 이렇게 카운터도 보고 그리고 이제 미용실 직원들한테 밥 해주고 이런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런 분이었는데 이제 그 미용실 안에 네일샵이 있었던 거야. 근데 그 네일샵이 너무 잘 된 거야. 일본 사람들 상대로 진짜 장사가 잘 되고 되게 유명해진 거야. 그래서 그 미용실 원장이랑 그 사람이 그 네일샵을 내쫓고 이제 네일샵을 하게 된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네일을 할 때는 싼 맛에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 지금은 비싸서 못 하는데 그냥 한국이 싸대니까 딱히 뭐 별 차이가 안 나도 싼 맛에 아니면 여행 온 김에 그 돈 쓰는 맛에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친구 여자 둘이 왔어. 여자 둘이 오면 둘 중에 둘 다 네일을 해야지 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둘 중에 한 명만 아, 나 한국에서 네일 한번 해보고 싶어 이러면 나머지 한 명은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명이 그냥 두고 오면은 네일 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이제 내가 이게 되니까 영업을 막 할 거 아니에요. 뭐 젤 연장은 이거고 아크릴 연장은 얼마고 이제 막 이런 거를 이제 내가 막 풀면은 보통 한 명은 이제 뭐 아트도 하고 하세요. 근데 같이 오신 분 같은 경우는 나는 그냥 기본 정리만 할래. 보통은 이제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내가 영업했잖아. 내가 이걸로 영업을 했잖아. 근데 이렇게 해서 뭐 아트든 연장이든 그렇게 크게 하시는 손님을 실장님이 데려가는 거야, 항상. 참고로 그때 개인 인티가 있던 때였거든요. 개인 매출에 따른 인티가 있는데 내가 이제 두 손님을 앉혀놓고 아 그럼 고객님께서는 뭐 아크릴이랑 뭐랑 뭐랑 하시고 그럼 고객님은 뭐 기본 케어 하시는 거죠 이러고 있으면은 이쪽으로 오세요 그러면서 먼저 그 아크릴이랑 이런 걸 하는 사람을 데려가 버려. 너무 자연스럽게 데려가 버려. 그러니까 나는 내가 실컷 입 털고 영업을 다 해놓고서는 결국에는 죽 써서 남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좀 불만이긴 한데 근데 야, 꼬우면 네가 실장해라고 말을 하면 솔직히 할 말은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 그거는 그렇게 크게 화가 나는 일이 아니었어. 화가 나는 일이 더 있어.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거기는 메뉴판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그 옛날에 커피숍이라고 하는 그런 데를 가면은 이렇게 메뉴판이 이렇게 접는 그런 메뉴판 있잖아요. 그거를 똑같은 거를 두 개를 만들어놔요. 그리고 하나는 일본어, 하나는 한국어야. 그래서 일본어에만 쬐끄맣게 스티커를 하나 붙여놔갖고 그냥 손님들은 보면 잘 모르게 해놔요. 그리고 이제 가격이 만약에 케어 칼라가 한국은 15,000원이잖아요. 그럼 일본어 메뉴에는 한 35,000원 정도가 써 있어요. 그래서 손님한테 보여줄 때도 케어는 가격이 이렇게 되고요 라고 말해. 그러니까 케어 가격은 15,000원이고요가 아니라 케어는 가격이 이렇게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국 사람이랑 바로 옆에 있는 일본 사람을 가격으로 차별을 하면서 바가지를 씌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놓고 바가지를 씌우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원장은 맨날 커피잔 이렇게 들고 호호호호 안녕하세요 호호호호 맨날 이러면서 그 소파에 앉아서 커피만 마시는 사람이고 나는 직접 그 손님이랑 스킨십을 하면서 서비스도 하고 막 그 손님이 막 뭐, 일본어 너무 잘하시네요. 뭐, 일본에 갔다 오셨어요. 뭐, 막 그런 식으로 소통을 하는 사람인데 나는 그렇게 소통을 하고 손님한테 서비스를 제공을 하면서 바가지를 씌운다라는 죄책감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 번은 원장님한테 물어봤어. 원장님, 근데요, 왜 한국어 메뉴랑 일본어 메뉴랑 가격이 달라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거는 일본 사람이니까. 그 이유가 없어. 그냥 일본 사람이니까 더 많이 받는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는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일본 사람이니까 내가 더 뭐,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무슨 쿠폰 북이라든가 이런 데 광고도 내겠지. 그러면은 일본어로 서비스를 하는 내 월급이 더 많냐 하면 그건 아니었거든. 그러니까 나한테는 그게 납득이 안 가는 이유였던 거야. 그러면서 일본 사람한테 바가지를 씌우는 이유는 일본 사람이니까 그런 거니까 네가 일본어로 알아서 잘해봐라.
그래갖고 일단은 뭐 어떻게 고쳐지지가 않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예 알겠습니다. 그냥 그러면서 이제 살았어. 근데 네일 시술은 전체 매출의 몇 프로 인티, 뭐 200만 원 이상 올라가면 5%, 300만 원부터 10% 이랬던 것 같아. 그랬는데 하루는 이제 제가 아침 뭐야 오픈조인 날이었는데 원장님이 얘기 좀 하자는 거예요. 나를 이렇게 앉아보래. 그래서 뭐지, 나도 그만두라고 그러려고 그러나? 이렇게 막 그런 심각한 얘기할 때 보통 그만둬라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최근에 뭐 잘못한 게 없는데 뭘까? 그러면서 이제 앉았어요. 앉았는데 실장님이 이름이 만약에 마마씨라고 하면 마마씨 그만두라고 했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랬더니 그렇게 됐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요? 근데 왜요? 라고 물어봐봤자 그렇게 됐다고 말하는데 뭐 어떡해. 그래서 그러면은 저희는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뭘 어떡해, 그냥 우리끼리 그냥 하는 거지 이러더니, 근데 나는 내 생각에는 나는 이제 좀 그 실장님한테 좀 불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그 실장님이 그만두면 내가 실장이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 당연히 할 거 아니에요. 왜냐면 그 바로 밑에 직원이 나니까. 그래서 그러면은 실장 자리는 어떻게 해요? 라고 내가 원장님한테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우리 당분간은 실장 없이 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실장 역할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 원장님이. 그래서 뭐 원장님이 그렇게 결정하셨으니까 어쩔 수 없기는 한데, 근데 그 실장이 하는 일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젤이 이거밖에 안 남았네, 이거 새로 시켜야겠다라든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크릴 파우더가 이거밖에 안 남았으니까 업체에다 다시 전화해서 시켜야겠다라든가. 근데 문제는 그거를 실무자가 봤을 때, 아, 이 정도면 한 일주일은 쓰겠는데 라든가, 아, 이거 당장 시켜야겠다라든가, 아니면 이 정도면 한 달은 넉넉히 쓰니까 괜찮아 라든가, 그런 거를 쓰는 사람이 알지 그냥 뭐 일을 안 하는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근데 그걸 자기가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야. 나밖에 없는데 나한테 실장 수당을 주고 싶진 않은 거야. 그래서 내가 거기서 이제 딱 눈치를 까고서 아예 알겠습니다. 뭐 장사가 안 되니까 사람을 줄이고, 그때 당시에 아침 10시 반부터 7시 반까지가 그러니까 오전조고, 그리고 12시 반부터 9시 반까지가 2조였어요. 그러니까 오후조였어요. 마감조였어요. 근데 그 오전조랑 오후조를 다 합쳐갖고 그냥 12시 반에 출근을 해갖고 9시 반에 오라는 거예요. 왜냐면 오전에는 손님이 없잖아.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손님을 안 받겠다 이거지. 그러면서 오전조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다 통합을 하겠대요. 근데 이것도 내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랑 근무 조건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7시 반에 이제 내가 오전조야. 그럼 이제 나 퇴근하려고 가방을 이렇게 딱 맸어. 근데 손님이 딱 들어오는 거야. 지금 돼요? 이러면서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은 어서 오세요. 돼요, 돼요. 그래놓고 내 얼굴을 이러고 쳐다봐. 그럼 나는 갈라고 가방 딱 맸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니 나한테 물어보기라도 하든가. 혹시 한 명만 더 하고 가면 안 되냐라고 말을 하면 되는데 된다고 미리 먼저 말을 해놓고 그리고 나를 이러고 빤히 쳐다봐. 그러면 나는 뭐 어쩌라는 얘기야. 그럼 이제 기분이 안, 그러니까 표정 안 좋아져갖고 다시 이제 내려놓게 되잖아요, 가방을. 그러면 추가 수당 줄 테니까 하고 가. 이렇게 말을 해요, 꼭. 근데 그 추가 수당은 5,000원 줘요. 5,000원. 아니 근데 그게 안 되는 순간도 있잖아요. 내가 만약에 7시 반에 퇴근을 했는데 8시까지 어딜 반드시 가야 되는 일정이라든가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없어. 무조건 손님은 다 잡고 봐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오후에 손님들이 몰리니까 그 7시 반에 직원이 퇴근하는 그 꼬라지를 보는 게 너무 싫은 거야, 그 사람은. 그러니까 오전에 어차피 손님 별로 없으니까 다 12시 반에 출근해. 그리고 우리는 이제부터 실장 없는 거야. 뭐 이렇게 그 꼬라지로 이제 돌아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 입장에서는 12시 반까지 출근을 하면 되니까 오전 시간이 얼마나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내가 헬스장을 다녔어요. 그러니까 그 샵이 명동이고 나는 그때 사는 집이 신림동이었어. 신림동이니까 신림동에서 명동 출근하는데 1시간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11시 반에 출근을 하면 되니까 보통 10시부터 11시까지 이렇게 1시간 동안 내가 헬스장에서 운동을 했던 것 같아. 핸드폰을 옆에다 두고서 막 열심히 막 이러고 운동을 하고 있잖아. 근데 핸드폰이 울리는데 원장님이야. 근데 출근 시간이 아닌데 뭐지? 그러면서 내가 여보세요? 이렇게 받았어요. 그랬더니 아라씨 지금 일본 손님 왔는데 어떡하면 좋지? 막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일본 손님 왔는데 어떡하면 좋지? 뭐 어떡하면 어떻게 12시 반에 오라고 그래야지. 왜냐면 나는 지금 시각이 11시 10분이고 신림동에 있는데 나는. 그래서 원장님 저 지금 운동하고 있어요. 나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그 원장이 하는 말이 그 운동 지금 꼭 해야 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요 그게 아니라 운동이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요. 저 이제 씻고 가도 1시간 정도 걸려요. 내렸더니 손님을 놓치면 어떡하냐는 거예요. 아니 근데 애초에 지가 오전 손님 받기 싫어갖고 나더러 12시 반에 출근하라고 한 거잖아. 10시 반부터 7시 반까지 일하는 거 못 보겠으니까 10시 반부터 12시까지 만약에 손님 없을 때도 있으니까 그 꼬라지를 못 보겠으니까 너는 무조건 12시 반부터 9시 반까지 일해라고 나한테 말을 해놓고 진짜 일주일도 안 돼갖고 나한테 전화를 해놓고 그거 운동 꼭 지금 해야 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기가 막혀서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지금 안 씻고 간다고 쳐도 1시간은 걸린다고 어쩔 수가 없다고 그러면서 전화를 이제 끊었어. 그러고 나서 이제 12시 반에 나는 출근을 했지. 근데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원장님이. 이러고 딱 팔짱 끼고서는 이러고 소파에 앉아있는데 그 왜 사람이 뭔가 화가 났을 때 그 기운이 이렇게 스멀스멀 올라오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 원장님 기분 너무 안 좋은데 뭔가 그게 나 때문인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런 적도 있었고 하루는 내가 쉬는 날이었어. 쉬는 날이면 솔직히 늦잠 잘 수도 있잖아요.
쉬는 날에 늦잠을 자고 있었는데 그때 시간이 10시쯤 됐던 것 같아요. 10시쯤 됐는데 전화가 왔어요. 샵이야. 아니 항상 12시 반에 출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나는. 근데 10시에 샵에서 전화가 왔어. 그래서 여보세요 하면서 전화가 왔어. 아라씨 나야. 그래서 내가 아, 예, 원장님 저 오늘 쉬는 날인데요. 이렇게 막 이러면서 이제 졸린 목소리 전화를 내가 받았어. 그랬더니 아, 지금 일본 손님이 왔는데 뭐라 그러는지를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그러니까 아라씨가 통역 좀 해줘. 그래서 지금요? 지금 저희 손님이 왔다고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우리 샵은 12시 반에 오픈하는 샵인데 10시에 손님이 왔다니까. 지금 손님이 오셨다고요? 그러니까 빨리 목소리도 좀 가다듬고, 어? 정신 좀 차려봐! 막 이러면서 나를 막 다그치는 거야. 나 자다가 말고 전화 받았는데, 목소리 좀 가다듬고 막 좀 정신 좀 차리라고 막 이러면서 손님 바꿔줄 테니까 통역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아, 네, 알겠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모시모시 이러면서 전화를 받았어, 일본어로. 그랬는데 일본 사람이 받더니, 아, 스미마셍 그러더니 단발머리로 자르고 싶은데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네일 손님도 아니었고 미용실 손님이었던 거예요. 근데 나더러 빨리 당장 일어나갖고 목소리 좀 똑바로 하라고 왜 여태 자고 있냐고 그러면서 나는 또 우리 샵의 손님일까봐 뭐 내일 하시려고 그러는 거세요? 뭐 이러면서 이제 나는 뭐 여차하면 내가 출근 만약에 한 12시 반에 가도 된다 그러면 뭐 출근을 해야 되나 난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단발머리로 자르고 싶다는 거예요. 속으로. 헐, 뭐지 싶은 거예요. 원장이 진짜 악질이었는데 이제 내가 그런 것도 내가 다 참을 수 있어. 내가 진짜 다 참을 수 있는데 그 미용실하고 네일샵이 한 층씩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네일샵이 한 층 위였거든요. 빨리 잠깐만 내려와 보래요. 그래서 내려갔어요. 그랬더니 거기 앉아갖고 머리하고 있는 이제 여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 발톱을 깎으라는 거예요. 거기에 꿇어 앉아서. 그래서 저희 아까 페디큐어 하실 거면은 여기 한 층 위에 올라가서 하시면 되는데요. 그랬더니 아우 거기 올라갈 시간 없고 머리 이거 하고 있어야 되니까 머리 이거 파마 마는 동안에 이렇게 그 의자 있잖아요. 그 미용 의자 거기에 발 이렇게 발 벗고서 이러고 있으면은 발톱을 깎으라는 거예요, 나더러. 그러면은 아니 그 발톱 깎으면은 돈 주나? 나한테 그 매출 쳐줄 거야? 아니야. 그냥 서비스. 그러니까 그 여사님이 그 미용실의 VIP 고객이었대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거기에서 그냥 서비스로 해주라는 거예요. 근데 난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갖고. 근데 그것도 그냥 해드렸어요. 그냥 해드렸고, 내가 진짜 다른 건 다 참을 수 있어요. 여태까지 있었던 일 뭐든 다 하나하나 다 퇴사 사유가 되지만 그냥 다 했어요. 왜냐면 샵이 샵이잖아. 미용실이 갑이잖아. 그래서 그냥 참았어. 근데 내가 못 참았던 사건이 생겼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손님들이 샵에 와서 그러니까 젤네일을 막 많이 찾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때 당시에 2006년도에도 지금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쏙오프 젤네일을 나는 하고 있었거든요. 일본에서 재료를 사가지고. 그것도 우리 원장님은 너무 돈 쓰는 거 싫어해. 근데 내가 원장님, 지금 일본 손님들이 원하는 건 그거다. 그 지금 그러니까 우리한테 원하는 거는 그냥 하드젤이 아니라 소프트 젤이라고 쏙오프 젤이다. 이 재료를 제가 일본에서 사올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좀 들여놔 주세요. 그럼 제가 매출을 올릴 수가 있다. 그래서 그 원장님을 엄청 설득을 해갖고 쏙오프 젤을 갖다 놨어. 갖다 놓고 당연히 내가 영업을 잘하니까 매출이 막 쫙쫙 올랐죠. 쫙쫙 올라서 항상 이제 내가 5%만 받는 그 매출을 하다가 그때 내가 500만 원을 넘겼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월급을 계산을 하잖아요. 월급 계산하면서 300 이상부터는 10% 매출이, 10% 인티를 준다 그랬으니까, 아, 나 이번 달에 월급이 얼마 정도 되겠다 라고 내가 이제 예상을 하잖아요. 근데 그날 내가 쉬는 날이었는데, 월급날이 내가 쉬는 날이었는데 월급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적은 거야. 원장님한테 전화를 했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원장님 저 이거 월급이 제 생각보다 적은데 이거 왜 그런 거야 이런 거 전화하기 진짜 어려워요. 진짜 어려운데 전화를 휴일날에 하필이면 휴일날이어갖고 내가 전화로 아 원장님 그때 쉬고 있어. 그래서 아 예 저기 월급 감사하게 잘 받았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스마트폰도 없어갖고 어플로 확인도 못하고 텔레뱅킹으로 전화로 확인하는 그 시절이었어. 그래서 진짜 말하기 힘든데 근데 월급이 계산이 제가 한 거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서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 그래서 진짜 어렵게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내가 말을 했단 말이야. 그랬는데 아라씨 5%잖아 이러는 거예요. 분명히 5%, 10% 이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3%, 5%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런 거 기억력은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아라씨 까먹었구나 이러는 거예요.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아니 지금 내가 딴 거 그 여태까지 있었던 그 수많은 일들은 내가 다 참을 수 있어. 근데 내 돈을 건드리는 건 못 참지. 그래서 아 그만둬야겠다. 여기는 그만둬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내일 뵈요. 그냥 그러면서 그냥 이제 그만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만둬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거기다 대고 원장님 저는 5% 10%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원장님이 갑자기 3% 5%라고 말씀하시니까 저는 그거를 뭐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그만둬야겠어요 라든가 뭐 그런 말은 솔직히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내가 언제 그랬냐 이렇게 말하면서 우기기 시작하면은 그냥 끝이 안 나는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 저 라식 수술해야 돼갖고 일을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휴가를 주겠대. 쉬고 오래요. 라식 수술을 하고 오래요. 근데 내가 뭐하러 해? 내가 뭐하러 쉬고 와. 그게 뭐 유급 휴가면은 모르겠는데 그냥 무급 휴가를 줄 테니까 라식 수술 잘 하고 와서 또 일해라 그 얘기잖아. 뭐 말이야 말방구야. 그래서 내가 아 그냥 저 기다리지 마시라고 그냥 그러고서는 이제 일을 그만뒀어요. 일을 그만두고 나서 다른 곳에 취직을 했죠. 거기가 내가 해고당한 곳이야. 아, 일을 그만뒀잖아요. 일을 그만뒀는데 일을 그만두고 나서 6개월 뒤에 제가 일본에 있었거든요. 일본에서 이제 있다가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었어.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라서 하네다 공항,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김포공항 같은 곳에 한 3시간 먼저 도착을 한 거야. 보통 2시간 전에만 가도 되는데 일본 친구가 그냥 커피 한 잔 하자 그래갖고 그냥 공항에 좀 일찍 도착을 해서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근데 국제전화가 오는 거야. 그래서 여보세요? 그리고 받았어요. 그리고 보통 그때 당시에는 아, 저 지금 해외라서 해외 로밍 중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보통 급한 전화 아니면 어, 미안, 미안, 미안. 한국 오면 전화 줘. 그리고 보통 전화를 끊는단 말이야. 근데 어, 아라씨, 나야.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그 미용실 샵인샵 원장한테. 그래서 나, 아, 예, 원장님. 네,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어요? 이랬더니 응, 아라씨, 지금 어디야? 이러는 거였어요. 아, 저 근데 지금 일본이라서요. 그러니까 내가 일본이라고 말을 한 이유는 지금 해외 로밍 중이니까 빨리 끊어라라는 뜻이었어. 그랬더니 어머, 잘 됐다! 이러는 거여서 내가 뭐가요? 그랬더니 자기 그 쏙오프젤 내가 일본에서 사서 그 공수해 왔던 쏙오프젤을 사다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원장님, 근데 저 이미 지금 공항에 와서요. 그래서 지금 다시 도쿄 시내로 들어가기가 좀 그런데요. 그랬더니 비행기가 몇 시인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비행기는 3시간 뒤인데요. 그랬더니 어, 그럼 갔다 오면 되겠네. 이러면서 나더러 다시 시내로 들어가서 시내 네일 재료상에 가서 그 쏙오프 젤을 재료를 5개, 그러니까 베이스 젤을 5개인가를 사갖고 오라는 거야. 근데 그 베이스 젤 하나에 25만 원이었어. 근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내가 그 사람한테 해줄 이유도 없고 다시 갔다 올 이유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원장님 근데요 제가 좀 어려워서요. 일단은 제가 전화 끊을게요. 그러면서 전화를 끊었어요. 전화를 끊었는데 그리고 나서 그 번호 바로 차단해버렸거든요. 근데 옛날에 그 스카이 전화는 내가 차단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부재중 전화로 떠요. 그래서 다음 날에 월요일에 내가 한국에 왔는데 부재중 전화가 20통이 넘게 있는 거야. 그 번호로부터.
진짜 어마어마해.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그 사람. 나 이름도 아직도 기억나는데 진짜 두 번 다시 만나고 싶지 않아. 아무튼.